준비가 되시면 제시 대본 삼 종 세트 연기 발표 시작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밝고 웃음이 많으며 사려가 깊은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어쩌다 그 영상을 보게 됐는지 설명할 수 있는 건 개발팀밖에 없지 않냐며 마치 저희 팀이, 아이, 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것처럼 얘기하는데, 아, 이걸 회사 안에서 누구랑 얘기해야 할지도, 얘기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이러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싶어서요. 근데 이거 혹시 정말 괜찮을까요? 이렇게 기자님한테 얘기하는 거 이게 혹시 또 문제되는 건 아닌가 싶어서요. 아이, 그 외에 내부 고발 같은 그런 문제 말이에요. 어? 나 이 사진을 알아요. 아빠가 죽고 얼마 안 됐을 때 엄마가 이것과 같은 사진을 보고 있었어요. 음, 울고 있었죠. 엄마는 무척이나 슬프고 아파 보였고 또 어쩌면 후련한 것 같기도 했어요. 아, 근데 엄마는 그 이후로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야위어 갔어요. 마치 갉아먹히는 것처럼요. 그때 나는 딱 열 살이었고 나는 무럭무럭 자랐는데 엄만 조금씩 줄어만 갔죠. 그래서 마치 내가 엄마의 삶을 훔쳐가는 것 같았어요. 아, 그때 나는 어렸어요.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어요.
죄송한데요. 선생님께서 그렇게 안하무인으로 행동하도록 교육받으신 것처럼 전 이렇게 행동하도록 교육받았습니다. 살인 충동, 살인 의식에 관해서라면 누구에게나 그런 게 있다라는 걸 기억해야 된다고 봐요. 단지 실행에 옮기는 사람들이 소수일 뿐인 거예요. 대부분은 속에서 통제할 줄 알거든요. 그러니까 그 테스트가 의미하는 건 그 테스트를 받은 사람이 언젠가는 살인을 저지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거예요. 감사합니다.
네.